이런 질문도 많고, 특별히 교회에서 사라져야 될 것 가운데 하나, 십일조, 이런 제목들도 올라옵니다. 그 조회수 굉장히 높아요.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하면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영상 볼 거 아니지 않, 않겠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그러게 십일조 해야 돼? 그런 마음으로 거기 그래 십일조를 안 해도 된다라고 하니 나도 한번 해볼까? 들어볼까? 뭔가 근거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예, 청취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당연히 들어보죠. 자, 그런데, 그런데 결론으로 가서는, 결론으로 가서는 오늘 내렸던 결론과 비슷한 거예요, 사실은. 율법적 의무로서나 그런 의미에서는 아니지만 우리 믿는 성도로서의 십일조 생활은 이거는 자발적 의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성경적 근거라고 그랬으니 구약과 신약에서의 근거, 그리고 초대교회 이후 신약교회에서 어떻게 가르침이 있었는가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십일조 규례라고 하는 것이 율법적 규례만은 아닙니다. 자, 율법이 기록되기 이전부터 십일조의 일들이 있었다 그런 얘기인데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아브라함과 야곱입니다. 그래서 율법 이전에 우리 나눠드린 그 프린트를 보게 되면요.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자, 이거 십, 아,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자, 십 분, 십일조를 말할 때요. 십분의 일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것을 누구에게 드렸느냐, 그 대상이 중요한데 여기서는 멜기세덱에게 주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멜기세덱은 히브리서에서는 누구를 말했는가 하면 대제사장이에요. 대제사장. 그런데 레위 자손의 계보로 온 아론의 자손으로서의 레위 대제사장이 아니라 다른 반열, 영원한 대제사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상징하는 겁니다. 물론 그 당시 그가 멜기세덱을 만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뭐라 설명할 수 없지만 성경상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주었다라고 말했고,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 평강의 왕, 즉 예수님을 가리키는 건데 그의 소유에 있어서 십분의 일을 드렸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요. 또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이 아직 내가 십분지 소득은 없지만 이건 서원입니다. 서원. 하나님, 만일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길로 완전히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나이다. 약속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십분의 일이 없었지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서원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율법 이후로는, 율법 이후에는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이 제도 속에 십일조 규례를 두셨는데요. 특별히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그 땅 십분의 일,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 열매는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라. 왜 십일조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그 규례에 대해서 성경에 말하는 것은 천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서 내가 얻은 것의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그 십일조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말라기서에서 뭐라 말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것을 뭐 했다? 도둑질했다고까지 말하잖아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왜 도둑질이냐 이거 내가 내는 건데. 그래서 성경적 관점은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가 얻은 것에 있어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다. 다 하나님이 주신 거지만 그 중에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십일조의 정신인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목사님께서 이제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 설명을 했는데 거기 많이 댓글이 달렸답니다. 그 댓글 중에 하나가 뭐였는가 하면, 아, 십일조를 내가 오랫동안 해왔는데, 아, 좀 생활도 좀 어렵고 그냥 좀 십일조 한번 안 하고 그걸로 애들하고 외식도 하고 했더니 너무 좋더라. 어? 평상시 이렇게 애들하고 가족들하고 이렇게 뭐, 뭐 외식하기 어려운데 십일조 그거 대신에 하니까 너무 좋더라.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것 같더라. 아, 그러면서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런 댓글도 올라왔다 그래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속으로는 공감할 수 있어요. 맞아. 십일조 안 하면 우리 애들이랑 소고기도 먹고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 말했어요? 그 십분의 일이 누구 거라고? 하나님의 거기 때문에 그런 생각 자체를 좀 버리셔야 돼요. 그럼 그런 거죠. 아, 나 그럼 십일조 하기 싫은데? 그럼 소득이 없으면 돼요. 소득이 없으면 십일조 할 것도 없잖아요. 그게 좋으세요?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하나님에게 더 많이 베푸시고 은혜 더하셔서 하나님의 것이 풍성해지면 풍성해질수록 나의 것도 풍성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을 가셔야 된다. 왜 십일조를 해야 되냐라고 하는 그 질문을 하게 되면, 자, 십분의 일은 누구의 것? 여호와의 것. 자, 우리 중고등 말씀들 잘 들으세요. 자, 왜 십일조를 해야 됩니까? 자세하고 세세하게 알려주세요. 성경에서는 비록 내가 힘써 일하고 내가 알바를 해서 벌었지만 그 중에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규정했다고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또 오늘 읽었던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의 기업으로 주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예, 현실적인 부분인데요. 그 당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는 기업을 얻지 못했습니다. 자, 제사장 지파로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형제들이 가지고 온 여러 가지 예물들, 그리고 각종 십일조를 그 레위 사람들의 양식으로 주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제 교회적으로 우리 십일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십일조를 가지고 도대체 뭐 하냐? 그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양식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가지고 교회 사역 교육, 교역자들의 사례비를 하기도 하고 생활해야 되니까. 실제적으로 사사기 시대에 영적 침체기였거든요. 영적 침체기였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백성들이 이렇게 신앙적, 신앙적 약화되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잘 안 해요. 아까 말했던 것 똑같이 이거 우리 자식들하고 같이 외식도 하고 소고기도 먹고 얼마나 좋냐, 삶의 질이 높아진다. 그래 버리니까 하나님께 가져오는 게 없으니까 이 레위 자손들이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겠다 하고 뿔뿔이 흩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 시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의 성전이 텅 비고 여기에 이방인이 와 들어와 있고, 이때 느헤미야가 그 모든 걸 다 청산시키고 레위 사람 다시 불러들이고 하나님 앞에 드려질 헌물들을 다시 성전에 쌓아놓고 사람을 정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적당히 돌아갈 수 있도록 분배하는 시키는 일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자, 십일조라고 하는 것이 십일조와 우리 모든 헌물 다 마찬가지예요. 그것으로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교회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재정 준칙 가운데 하나는 일단 이게 이제 삼삼삼일이에요. 삼삼삼일. 그게 뭐냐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 정도의 규모로서 이 사례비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어차피 이건 약간 고정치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분은 어떤 사경회나 수양회나 우리 신앙적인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예, 교회 유지나 보수를 하기 위해서 뭐 공사할 것도 있고 고쳐야 될 것도 있고, 구약 시대도 보게 되면 그 헌물을 가지고 레위 사람들에게 주기도 했고요. 또 성전을 보수하는 일에 쓰기도 했습니다. 그럼 나머지 한 십은 그러니까 이제 예비가 되겠죠. 자, 그런 규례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나 헌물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이거 어떻게 보면 이 교회를 이루어가는 기초입니다. 기초.
이런 부분에서 굳이 해야 됩니까? 라고 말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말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죠. 그러면 요즘 직장 잡기도 어려운데 직장생활 하게 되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죠? 그때 사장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때 일할 수 있는 것도 얼마나 감사하냐. 그냥 월급 반만, 반만 받아라. 그럼 여러분들 뭐라 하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겠어요? 머리도 두르고 나서야죠. 내 보수를 달라. 당연히 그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매년 이렇게 보수가 올라가길 바라세요? 아니면 줄어들길 바라세요? 올라가길 바라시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회사에 들어가서 월급 받을 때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조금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줄어들었으면 좋겠어요? 답들 안 하시네? <laughs> 무슨 말 할지 알고 제가. <laughs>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교회적 측면에서는 우리 전사님들 보면 제가 좀 미안한 마음도 있는데, 그거 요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만 원 넘어, 넘어가죠? 우리 저기 멀쩡한 우리 전사님들 그 최저시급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자, 이런 말 하는 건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근데 여기서 이런 말을 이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질문이 들어왔으니 좀 알 건, 알 건 알아야 되고, 그래서 교회에서, 교회에서 이 교역자들에 대해서는 좀 이제 생활에 어려움이 없도록 편의를 봐주고 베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맞고요. 또 교역자들 입장에서는 막 이게 달라 달라 이렇게 하지 않고 어느 정도 교회를 위해서나, 또 교회 내에는 여유롭게 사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어렵게 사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또 이게 제한 둘 줄도 알고, 이것이 상호 간에 필요한 겁니다. 그럼 교회 내에서 십일조와 헌금을 하는 이유가 뭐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받으셔가지고 하나님 막 천국에서 갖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십일조를 가지고 그 당시 성전 일을 돌아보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이걸 나눠준 겁니다. 보수로서. 그 때문에 지금도요, 뭐 십일조나 헌물을 가지고 이 교역자들에게 사례비로 나가는 것, 이거 아, 합당한 거고요. 또 교회 여러 가지 이 보수를 위해서도 쓰고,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 신앙 유익을 위해 쓰고, 뭐 수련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쓰는 거 합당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아이 참 그 목사 교회 돈 다 가져간다. 아주 아이 목사 아주 그냥 꿀 빠는 직업이네. 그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이 아름다운 꿀 빠실 분들 오시면 돼요. 예. 이 교역자의 세계를 환영합니다. 두 팔 벌려서. 신학교 들어가셔가지고 예, 한 달에 한 오십 부터 시작하세요. 그냥. 예, 예.
자, 모든 십일조와 헌물이라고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다못해 여러분들 전도회별로 모일 때도요, 회비 걷잖아요. 아니, 뭐 하려면 그 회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도 교회 내에서 교회 유지와 또 여러 가지 사역자들을 향한 예, 생활하는 비용이나 이런 것을 쓰고 있고, 그것은 지극히 합당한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약 이것이 부당하다 생각한다 그러면 그러면 안 돼요. 자, 특별히 십일조에서 십분의 일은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인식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러면 나는 아까우니까 어떻게 조금 이번, 이번 달은 땡 쳐가지고 소고기 좀 사 먹었다. 그러면 기쁘시죠? 기쁘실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지만, 예, 다 이제 다 나가요. 그런 거. 예, 두 배로 나가요. 그런 경험 혹시 없으세요? 예. 갑자기 뭐 사고가 난다든지 아프다든지 애들이 뭐 어떤, 아무튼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에 대해서는 기쁜 마음으로 이건 하나님의 것이다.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갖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신약적 근거는요. 자, 십일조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한 영상들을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나오는 말이 뭐냐? 신약에는 십일조 하라는 말이 없다. 아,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죠. 마태복음 다른 성경에도 있지만 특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신약적 근거에서 동그라미 일 번입니다. 주의 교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그거는 이 문맥상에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 그 말은 당연히 이 십일조에 관한 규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안 해도 돼 그렇게 말씀하신 거라고 판단할 수 없죠. 분명히 더 중요한 바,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하는 거 말고 거기에선 더 중요한 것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중요하다. 그러나 십일조 규례에 대해서 하지 마, 그 얘기는 아닌 거죠. 그것도 버리지 말라 하셨으므로 신약적 근거로서도 명확하고요. 또 사도들의 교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 칠 장에서는 멜기세덱에 관한 규례에 관한 예, 설명인데요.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여기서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는 멜기세덱 제사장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 죽은 자들이 십분을 받으나 라고 하는 것은 십분의 일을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만 그것도 하나님 죽지는 않잖아요.
그럼 여기서 말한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현재적으로 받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 당시 레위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도 초대교회 때에도 그 레위 자손들에게 십분의 일이라고 하는 십일조가 예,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명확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조뿐만 아니라 헌금에 대해서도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을 보게 되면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사도 교훈에서 두 번째입니다. 시작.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연보라고 하는 말을 좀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헌금과 같은 말입니다. 자, 매주 첫날에, 여기서 말하는 매주 첫날은 언제를 가리키는가 하면 주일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 당시는 이 안식일에 모였기 때문에 초창기 성경이 기록될 때만 해도 안식일 규례 회당에서 모였을 때 다 유대인들이니까 모였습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또 떡을 떼기 위해서 모였죠. 그래서 매주 첫날에 주일을 가리켜요. 그 주일에 예배가 있었고 또 헌금이 있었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어느 순간 누군가 계획해서 한 게 아니고요. 우리 교회는 사도적 교회라 그랬죠. 사도적 전통을 따라 우리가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 연보에 대해서 매주 첫날, 특별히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이 부분에서 우리는 각 소득에 따른 십일조 규례 혹은 크게 말하면 연보에 관계되는 거고요. 신약적 근거가 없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초대 교부들, 초대 교회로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이 십일조에 관한 어떤 교훈과 가르침을 주었는가? 자, 먼저 디다케를 보게 되면요. 디다케라고 하는 것은 사람 이름이 아니고 그 초대교회, 그러니까 사도들의 제자들, 사도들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열두 제자거든요. 그 열두 제자들의 제자들을 속사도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면 초창기 때 그런 그 사도, 속사도, 속사도들에게 기록된 일종의 편지입니다. 편지, 문서예요. 그 초대교회의 문서를 보게 되면 내 수입의 첫 열매를 주께 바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또 이레네우스 같은 경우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십일조를 드렸지만 은혜 아래에 있는 우리는 더 많이 바치고 생명까지 바친다 라고 그랬고, 또 유명한 오리겐은 십일조는 기독교인에게 유익하다. 율법 아래에서도 하였는데 은혜를 입은 우리는 더 마땅해야 된다 라고 했고요. 크리, 크리소스톰은 그 찰스 스펄전을 가리켜서 설교 황태자라고도 부르는데 이 크리소스톰은 황금입이라고 불렸던 사람입니다.
요즘 케데헨 골든 유명하잖아요. 골든의 원조입니다. 골든 마우스라고 불렸던 사람이에요. 이 크리소스톰 뭐라 말했는가 하면 율법 아래 있는 이들이 십일조를 드렸다면 복음을 받은 자는 어찌 그보다 인색하단 말인가. 그 결국 초대교회 때에도 그 교도 가르침 속에서는 이제 안 해도 돼, 그게 아니라 율법 아래서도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로서 어찌 인색하겠는가. 결과적으로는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행할 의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 십일조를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십일조가 율법적 의무로서, 더 이상 율법적 의무로서는 아닐 수 있으나 우리의 자발적 신앙 고백으로서 마땅히 필요하며 그 십분의 일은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성경에서 하나님을 도둑질했다라고 말할 때 말라기도 그랬어요. 아, 우리가 언제 도둑질했습니까? 그때 너에게 행하지 않은 십일조 허물이라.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자세하고 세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랬는데 혹시 자세하고 세세한 설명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십일조 교례는 구약으로나 신약으로나 초대교회상으로서나 우리 교회의 전통이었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될 신앙인들의 그러한 자발적 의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한 가지 또 질문이 있었는데 헌금과 관련해서 어떤 질문이었는가? 그 헌금 봉투에 이름을 쓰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우리 참 우리 중고등부 나오는 그 질문이었어요. <laughs> 예, 이거는 공식적 열 가지 질문은 아니었는데 아무 질문 다 줘봐라 일단 그랬더니 예, 그 중에 하나가 교회 헌금 봉투에 이름을 쓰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헌금 봉투에 이름 쓰고 그걸 기록해서 어디에 씁니까? 누가 얼마 했는지 알려 그럽니까? 아니, 그러고, 그런 질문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 그 이름을 기록된 거는 물론 여기에 아, 나 이름 쓰는 거 원치 않는다, 무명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건 자발적이에요. 이름을 써도 되고 안 써도 그건 관계 없, 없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쓰고 하는 것에 유익한 점, 먼저는 예, 자기 확인이 가능해요. 자, 내가 얼마를 했는데 제대로 되었는지 아니면 중간에서 사고가 나지 않았는지 이건 내가 확인하고 싶다. 근데 매번 일일이 재정부 찾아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보게 되면 우리 이름에 써 있고 얼마 액수가 적혀 있고요. 거기에 또 뭐가 찍혀 있습니까? 도장, 도장 중에 도장이에요. 도장. 이거 도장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액수 얼마 찍혀 있고 도장 찍죠. 그래서 아, 본인 확인하는 그런 목적으로 자기 이름이 쓰여 있는 봉투가 있고, 또 실제로 예전에 어떤 교회에서 그러한 그 불미스러운 사고들이 좀 발생했어요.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도 있고, 또 하나 중요한 케이스는 그 행정상으로 우리 아직 중고등부 이런 질문이 중고등부에 나왔으니까 아직 학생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만 그 연말정산이라는 게 있어요. 일 년 동안의 수입에 대해서 근데 기부금에 대해서는 쉽게 말하면 그 포인트백, 캐시백처럼 찍 돌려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한 그 헌금을, 십일조 헌금을 기부금으로 인정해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신청하게 되면 내가 얼마 했는지를 증명해주는 서류가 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게 이름이 알아야 되거든요. 초창기 때는 이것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데 지금은 이 연말정산 이거를 다 발부한 다음에 세무서에 뭘 신고하는가 하면 이 교회 내에서 그 서류가 몇 개 나갔는지 또 총 얼마 나갔는지 다 신고해야 됩니다. 이종민 집사님께서 홈택스에 다 이렇게 신고해요. 자, 그런 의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왜 이름을 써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은 자기 확인, 또 이것도 이 무명으로 하는 것보다 내가 이름을 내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시험 들지 않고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뭔 일 있으면 오, 이번 달에는 패스, 이런 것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유익과 본인 확인, 그리고 행정상 시스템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아 그럼 내가 얼마 했는지 누가 알잖아요. 자, 일단 우리 교회적으로는 재정부원이 네 네 분 계세요. 그 중에서 그 십일조 헌금을 하면 봉투 있으면 꺼내야 될 거 아니에요. 얼마인지 알고 써야 되는 거죠. 이걸 담당하시는 분이 김태희 집사님이고, 그러니까 뭐 이제 문제 생기면 김태희 집사님 책임이에요, 이제. 그리고 주일 헌금 봉투에서 확인하고 나중에 중에 도장 찍는 자가 우리 정성 집사님이고, 그리고 이제 입력하는 게 이제 이종민 집사님인데, 이 세 분이 알, 세 분이 압니다. 장로님은 몰라요. 장로님은 그냥 총 액수, 총 지출 이것만 확인하고, 저는 나중에 도장 대도 찍혔는데 도장만 확인합니다. 네. 그래서 액수 위에 도장 찍혔기 때문에 야 이렇게 보지 않는 이상 몰라요. 물론 그 도장 사이로 보이긴 합니다만 이거는 성도님들의 형편을 제가 아는, 그래서 이해하는 정도이지 누가 얼마를 했고 그거를 알고 막 떠벌리고 다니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또 당연히 재정 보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왜 봉투에 이름을 써요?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 자기 확인에 위해서도 또 시스템적으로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명으로 하겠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무명을 하셔도 되는데, 그런데 왜 그러면 하는지 안 하는지 말하라 그러냐?
우리가 특별히 직분 관련해서는요. 그러니까 직분자를 세움에 있어서는 그래도 모든 면에 있어서 최소한 좀 본이 되자 그런 측면이잖아요. 그 때문에 무명으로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그래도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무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도를 알려주셔야 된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뭐 재정부원들에게 알려주시든지 말씀하시든지 저에게 말씀하시든지 아니 문자를 보내시든지 무명으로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려줘야 그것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시험 들지 마시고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십일조와 십일조에 관련해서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마음 가지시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것에 대해서 아까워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거예요. 인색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물론 여러 가지 생활적 측면에서 여러 가지 빚도, 빚도 부채도 있고 대출도 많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 말, 말씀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아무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시는 대로. 또 지금 당장 하기 어려우시면 야곱이 그랬잖아요. 나중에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가 이제 그 빈말이 되면 안 될 것이고, 참으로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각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각 가정마다 개인마다 다시 한번 넘치도록 풍성하게 복을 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만큼 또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십분의 일은 누구고? 하나님의 거, 하나님의 거. 그래서 하는 겁니다. 충분한 답이 됐길 바라고, 중고등뿐만 아니라 청년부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십일조 생활 그동안 못하셨던 분들도 이제부터 시작을 하시고, 또 하시던 분들은 아, 이거 하나님 거구나, 이거 당연한 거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믿음의 일에 잘 동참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 주시고 넘치